야, 우리 lime 타자. 이 요즘 <laughs> 인싸들이 탄다는 lime. 야, 한번 타보자 이거. 야, 이거 오늘 우리 인싸 될 수 있다. 어, 오스, 오스트레일리아 애들레이드 인싸다 오늘. 타보자 이거. 야, 오 예, 오 인싸다. 와, 불도 나오고 멋있는데? 야, 여기 불 들어왔죠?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저희.
야, 여기서
비나. Oh yeah. 요즘 이게 애들레이드에서 가장 핫하다는 lime이라는 겁니다. 예, 전동 킥보드인데 사람들이 탈 때마다 너무 부러웠어요. <laughs> 오늘 우리 맥주 한잔하고 한번 탈 겁니다. 이거 음주운전 겁나 많이 해요 사실. Oh yeah. 잘 탄다. 오. 됐다. 가자 얘들아. 우리 오늘 폭주 뛴다. 폭주 뛰자. <laughs> 오, 애들레이드 밤거리에 폭주. 야, 소리 지르지 마라. <laughs> 진짜 폭주인 줄 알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신고 들어올까봐.
좀 움직여 봐봐.
오, 된다.
존나 잘 간다.
오, 야, 진짜 빠르다. 야,
존나 존나 재밌다니까.
야, 근데 이거 역주행하면 안 되잖아.
<laughs> 아니 상관없다 진짜.
유! 오! 오, 드래프트 하다 거의.
헬멧이 완전 귀엽고요.
아, 형 이거 이거 형 이거 유튜브 컨텐츠다 이거는.
아, 좀 <laughs> 모습이 좀 웃긴데 여기 무조건 헬멧을 써야 되기 때문에 버섯돌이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귀엽다.
어, 거의 뭐 슈퍼마리오 점프 점프.
비가 없다고?
<laughs> 어, 버섯돌이. 가자 얘들아, Let's go. 야, 애들레이드 폭주족이다 씨. 야, 너희들 가봐 빨리. 아, 잘 탄다. 부거나 빨리 가. 한 이 킬로미터 왔는데 와, 금, 금방 벌써 도착했어?
저기다 우리 벌써 도착했어 거의.
여기 여기 넘어가면 이제
어, 여기야.
아. <laughs> 야, 우리 너무 동심이다. 야, 너무 예쁘다. 이거 불도 나오고. 아, 여러분들 아름다운 애들레이드 배경으로 이렇게 쌕쌕이를 탑니다. <laughs> 이게 쌕쌕이 아니야? 우리나라 말로. 어. 자, 조심하고. 어.
직진 아니야 이거?
직진하면 어, 가라. 스타트. 야, 쌕쌕이 잘 타네. <laughs> 어, 도착. <laughs> 어, 진짜 애들레이드의 포, 폭주족들. 이 전부 다 이거 타고 앉아있다. <laughs> 유튜버의 삶이란. 어, 여기 불량 학생들이 이렇게 모여있네요. 옹기종기. 여기는 바로 호주의 피씨방입니다. 예. 온지 육 개월 만에 피씨방 처음 와봐요.
온지 이 년 만에 처음.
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let's get it! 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오, 한국 피씨방이랑 똑같네? 자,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한 시간에 삼 불.
한 시간에 삼 불? 어, 약 삼천 원 정도.
Ten dollar for four hours.
아,
Special. You can sit in anywhere.
아, ten dollar per four hours. 아, it's too, too much. <laughs> 여기 사람들은 무슨 게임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이거 롤이고. 대부분 롤을 하네. 응? 야, 우리는 무슨 게임 할까, 오늘? 어, 스타 한번 쪼개야지. 어, 여기는 거의 이제 어, city에 있는 피씨방인데, 어, 중국 분들이 주로 오는 것 같아요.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 사람입니다. 어, 어, 쪼개고 있네요, 애들. 대부분이 롤을 하네요. 음. 근데 우리는 이제 오랜만에 스타를 한 게임 할 겁니다. 아, 요즘 한국은 막 피씨방에서 그거 알아? 한국에서 피씨방에서 special 메뉴 같은 거 시켜갖고 밥도 먹고 술 빼고 다 먹을 수 있어. 돈가스, 뭐 라면.
형, 저희도 우버이 시키죠.
<laughs> 근데 시키면 내 바로 콜 받고 지금 시작할게. <laughs> 네가 시키고 내 돈 십 불 벌게. 음. 여기 뭐 아시안 개모임이네. 여기 오면은 아는 사람 다 만나네. 자, 어딨노 스타? 어, 게임 많네요 여기. 야, 한국 게임도 있는데 여기. 프리스타일 한국 게임 아니야? 어, 근데 이게 되게 음 배틀넷 오케이. 너희들 너무 귀엽다 야 얘들아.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알겠어. <laughs> 야, 보통 이제 한국에서 게임하기 전에 입스타, 입축구 이런 거 하잖아. 너희들 각오 한 번만 말해봐봐. <laughs> 자, 야, 우리 일단 팀부터 뽑아야 되는데. 너무 너희 잘생긴 사람들끼리 팀하면 좀 불리한 거야 이거? 불공평하다 세상이.
형이 제일 잘생겼잖아.
어, 인정. <laughs> 어째 기럽? 몇 달 만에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것도 스타. 음주 후 스타. 역시 한국 사람은 음주 스타 해야 돼요. 플레이. 얘네들 설렜어 지금. 역시 스타는 아, 유디피죠. 예, 유디피. 아이디는 뭐냐면 여러분 다 아시죠? 바로 ENCHOI.
이게 제일 큰 거 아이가?
어, ENCHOI. 아, 야, 여기 빨무가 있네.
아이스, 아이스크림 내기?
아이스크림, 요 아이스크림 팔아?
그냥 간단한 싼 아이스크림.
그래, 일단 게임 무조건 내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내기, 오케이. 어, 일단 내 지금 통장 잔고 없고, 어. 음, 먹고 째, 먹고 째야지. 음. 어, 내가.
어, 예. 정말 여유있게 찍어주죠. 어. 지금 여기 drop 가서 이제 다 터트리고 입스타 개발라버렸죠. 제기럽. 어, 완전 이기고 있죠. 열중하는 우리 애기들. 어, drop 당하고 지금 망연자실했죠. <laughs> 말도 안 하죠. 어, 지지쳤죠. 네, 가뿐하게 이겼죠. 넥서스 바로 다 빻죠.
어, 만들어, 막 만들어.
어, 지금 얘네들 열받았죠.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스타는 역시 <laughs> 스, 스타는 얼굴로 하는 거 아니죠? 제기럽. 어, 어, 저렇게 아이스크림 정립했죠.
아이스크림 정립이다.
네, 어, 가뿐하게.
울지 마라, 두 번씩 마시고.
어, 역시 또 우리 잘 멋진 팀, 멋지게 생긴 팀이 또 이승했죠. 거의 압도적으로 처발랐습니다. 어, 전이상 씨랑 잘생긴 부건이.
오늘 한국에서 놀던 시간.
오늘은 일요일, 지금 현재 시각 저녁 열한 시 사십 분.
몇 시?
거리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친구들이랑 놀았어요. 아휴, 내일 또 월요일이네. 열심히 살자 얘들아. 살자 얘들아. 어? <laughs> 요 월드컵인가? 오늘 좀 자유롭네. 아무도 없죠? 밤거리의 자유. 안녕.
빠이빠이.
어, 제키르 열심히 살자 또. <laughs> 구독, 좋아요, 제키르. 구독, 좋아요.